대한민국 청소년의회 뉴스 신다원 청소년 기자, 지난 7월 4일부터 7월 7일 서울 코엑스에서 서울 일러스트 페어가 열렸다. 서울 일러스트 페어는 코엑스에서 매년 여름과 겨울에 개최된다. 각종 일러스트와 그래픽 작품들이 모이는 페스티벌에서는 심사를 통해 선별된 국내외 아티스트들이 직접 부스를 꾸미고 작품을 진열하며 각자의 일러스트 혹은 다양한 종류의 디자인을 활용한 제품을 판매한다. 이번 2024 서울 일러스트 페어 발륨 17에서는 KT 서울예술대학교 에이팍, 아폭, XP펜과 같은 다양한 단체와 기업들이 작품 또는 제품을 출품하기도 했다. 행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던 6일 넓은 행사장 속 줄지어 늘어선 해외 작가 부스들 사이에서 독창적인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중국에서 온 KAI 작가를 만났다. KAI 작가는 자신을 평범한 직장인 디자이너이자 마법의 열쇠를 가진 모험가라고 소개했다. 또 다른 내가 겪은 모험을 DIY로 풀어내는 사람이기도 하다고. KAI 작가의 고풍스러운 분위기가 풍기는 여러 작품은 모두 KAI 작가만의 고유한 세계관으로 연결되어 있다. 그저 예쁘고 단순한 작업물들의 나열이 아닌 커다란 동화책 속 세계관의 등장인물이 되어 동화 속 세계의 카이와 함께 색다른 여행을 떠날 수 있는 것이다. 다음은 KAI 작가가 건네준 자신의 세계관 설명문이다. \카이는 신비한 열쇠의 힘으로 이상적인 낙원에 들어갔습니다. 중략, 작은 집, 작은 의자, 작은 가구. 카이는 몸을 숙여서 움직여야 했습니다. 작은 가구는 예술품처럼 아름다웠고 카이는 그것들을 몰래 기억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나중에 현실 세계에서 그것들을 독특한 선물로 디자인하기로 했습니다. 중략, 카이는 사람들이 마법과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소중한 기억을 모으면서 그의 마음은 미래에 대한 기대와 그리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해외에서 그것도 수많은 국내외 작가의 부스 사이에서 자신의 제품과 작품성만으로 경쟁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KAI 작가는 자신의 DIY 작품을 한국의 대중들에게 만나게 하고 선물하고 싶다는 깊은 마음으로 먼 곳에서부터 대륙을 건너 서울 일러스트 페어에 참가를 결정했다. 그는 인터뷰에서 KAI 캐릭터가 곧 자기 자신이라고 말했다. 현실의 KAI, 작가 본인은 직장인으로서 회사에서 디자인 일을 하고 있다고 한다.
그러나 정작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창의적인 DIY를 할 수 없을 때 캐릭터가 대신 저쪽 세계, 이상적인 낙원에서 보고 온 아름다운 것들을 소재로 하여 마음대로 틀에 갇히지 않고 독창적인 DIY를 하는 거라고. KAI 작가의 세계관과 형식에 사로잡히지 않은 독창적인 작업물들이 어떻게 더 크게 확장되고 추가될지 호기심을 불러일으킨다. 현실 세계에 우리에게 어떤 또 다른 마법과 동화 같은 선물을 가져다 줄지 저 너머 이상적인 낙원의 사랑스러운 카이를 앞으로도 기대해본다. KAI 작가 인스타그램 @kdailylook.